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우리 436장 찬송으로 귀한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 그 평화의 영광을 누리는 곳인 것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 안에서 이 아침을 살아가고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주님이 기뻐하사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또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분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힘과 소망을 얻으며 이 세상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8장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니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이나 땅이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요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보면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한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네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것 때문에 무엇이 옳고 그르냐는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것이 사랑으로 행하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오늘 지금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옛날에 우리가 제사를 짓고 나면 지금은 뭐 그런 일이 잘 없지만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제사를 지내는데 명절날 한 4군데 정도 지냅니다. 우리 집에 지내고 우리 작은 집에 가서 지내고 또 다른 집에 가서 지내고 또 지내고 이렇게 해서 친척 집을 돌아가면서 한 4군데 정도의 집에서 제사를 지내면 오전이 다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침에 시작해서 오전 내내 제사를 지내러 다녔습니다. 그러면 제사를 지내고 나면 금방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래도 앉아가지고 제사 음식을 좀 먹고 또 나가고 또 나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먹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사를 지내고 나면 제사 음식을 내오는 것입니다. 이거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이런 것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회식을 하는 데 가는데 회식 자리에서 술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하느냐, 이런 일. 우리가 일상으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 초대받았는데 이 자리에 가도 되나? 가면 안 되는 자리냐? 이런 거죠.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가야 되느냐 가지 말아야 되느냐, 이런 것에 대한 지혜, 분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장 먼저 지금 예를 들어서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지식적으로 보면 우상의 제물 먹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만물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 제사상에 바쳤다고 해서 그게 무슨 특별한 음식으로 변하는 게 아니거든요. 먹든 안 먹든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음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양심의 문제, 그 안에 내면의 문제에 관한 이야기를 겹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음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양심이 더러워지고 또 그로 인하여 죄를 짓게 되는 이런 문제들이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는 지식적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기에 제사상에 바쳤다 그래서 그 음식이 더러워진 것도 아니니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산에 가다가 배고픈데 무당이 제를 차려서 신에게 바친다고 음식 차려놨으면 배고픈데 잘 됐다 하고 먹어도 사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음식을 먹는 사람이 양심이 더러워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귀신에게 바친 건데 이 음식, 예수님 믿기 전에 사람들은 음식을 먹으면서 아, 우리 조상에게 바친 제사 음식이다 하고 먹는 것입니다. 그냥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상에게 바친 제사 음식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그걸 또 먹으면 조상에게 바친 음식입니다. 신에게 바친 음식. 그러니까 양심이 꺼리끼기 시작하는 것이죠. 야, 이거 하나님 아닌 이 우상 귀신에게 바친 음식을 먹어서 너무 찝찝하지 않은가. 그러니까 마음이 더러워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지혜와 믿음이 있어서 딱 넘어서면 관계는 없어요. 제가 옛날에 부적을 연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고 나서 신학교를 갔더니 부적을 연구해오라. 그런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저는 집안에서 부적을 많이 섬기고 하다 보니 시험 치러 가면 부적 넣어주고 무슨 일이 있으면 부적 넣어주고 늘 부적을 내 손에 내 바지에 넣고 다닌 적이 많았습니다. 부적은 귀신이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적을 만지려니 아주 찝찝합니다. 예수님 믿었지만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했지만 머릿속에 아는 지식은 있지만 살아있는 삶 속에서 늘 그거 찝찝합니다. 그 부적을 연구하면서 처음에는 찝찝했습니다. 이거 만졌다가 부정 타는 거 아닐까? 잘못했다가 귀신이 또 우리 집안에 해코지를 하는 건 아닐까? 해롭게 하지는 않을까? 뭐 이런 일들 가다가 사고 나는 건 아닐까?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세계 속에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부적을 연구하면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러고 나니까 자유가 온 것입니다. 제사 음식도 마찬가지. 믿음이 있어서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귀신, 아니 이거 뭐 귀신이 어디 있냐? 귀신이 있죠. 그게 아니고 귀신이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뭐 이거 귀신 이거 아무 상관없다. 음식은 다 하나님 것이다. 이러면 관계없어요. 그런데 귀신을 섬겼던 그 마음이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그걸 먹으면 다른 사람도 오, 저거 먹어도 되는구나. 믿음 있는 사람들은 먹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먹었다. 그대로 마음이 실족하는 거죠. 술 먹어도 되느냐? 먹으면 안 되느냐? 아, 사실은 술은 먹어도 상관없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자양집 같은 거는 술을 뭐 말술로 마시는 집이니까. 뭐 술 몇 잔 마신다 해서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믿는 사람도 집에서 포도주 한 잔 마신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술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고 술을 마시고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뚝 보더니 저분이 교회 장로님인데 술을 마시네. 술 마셔도 되는가 보다. 그러면 예수님 믿고 살아가다가 술 마셔도 되는가 하고 마셨는데 술이 취해갖고 사고 치는 것입니다. 술이 취해갖고 횡설수설하거나 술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믿음이 없는 사람을 죄짓게 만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 신앙과 믿음에 대한 지식, 이것이 다 완전하면 좋은데 세상에 살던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저도 예수님 믿고 절대 술집에 안 갑니다. 술집에 가서 앉아있다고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전도하러 가는데. 그렇지만 술집에 앉으면 옛날 생각납니다. 그래서 옛날의 생각에 젖어들고, 또 내가 술집에 앉아있으면 아무리 전도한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술집에 앉아서 뭐하지? 술 먹으러 간 거잖아. 그럼 우리 술 먹어도 되겠네. 덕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지식적인 문제도 있지만 그걸 뛰어넘어서 그로 인해서 다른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그건 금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우상 숭배하는 음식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곳곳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할 때 지식으로 하지 말고 사랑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금하고 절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인으로서 나 자신을 위해서만 아니라 오늘 세상을 위해서 때로는 절제하고 금해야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담배 한 대 핀다고 뭐 지옥 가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죠. 나는 괜찮을 수 있지만, 담배 한 대 핀다고 지옥 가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내가 핌으로 다른 사람이 따라서 한다면 그 사람은 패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얄팍한 지식이 형제를 망하게 만들 수도 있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지식을 넘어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함으로 우리는 이 땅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 단순한 지식을 넘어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함으로 또 나 자신을 사랑함으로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이 참된 지혜인지 그것을 알게 해주시고, 모든 범사를 하나님 뜻 안에서 구별하고 정말 득되고 아름답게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